2024년 5월 31일 금요일 오늘의 하루 운세입니다. 쥐띠 저절로 이루어지는 것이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누가 해주기를 기다리기보다는 직접 나서서 움직이고 행동하세요. 노력한 만큼의 결과는 얻게 될 것입니다. 48년생 드디어 거두어들이게 되는 날이다. 뿌린 만큼 풍성한 수확이 나올 것이다. 60년생 아직 확신이 서지 않아 계속 저울질하게 된다. 72년생 친구라 생각해온 사람에게 섭섭함을 느낄 수 있겠다. 84년생 서로 간의 오해로 인하여 감정이 다칠 수 있다. 한 발 낮추는 자세가 필요하다. 96년생 우유부단함이 문제를 만든다. 태도를 분명히 하도록 하라. 소띠 마음은 심란하고 갈등이 많아집니다. 주위에 솔깃한 이야기들이 많아 마음을 잡기가 더더욱 어렵겠지만 자신의 생각이 옳다고 판단하고 소신껏 행동하세요. 49년생 자기 뜻대로 되지 않고 남에게 좌우되는 일이 많은 날입니다. 61년생 눈앞의 이득보다는 장기적인 안목을 살펴볼 때입니다. 73년생 차분하게 마음을 다잡고 준비한다면 뜻하는 바를 이룰 수 있으니 준비에 매진하세요. 85년생 일이 꼬여도 느긋하게 대처하는 여유를 지니세요. 97년생 인생에 큰 도움이 되는 유익한 조언을 받게 됩니다. 호랑이띠 뜻하지 않는 반전으로 상황이 어려워집니다. 이럴 때일수록 더욱 마음을 추스르고 행동 하나하나 분명히 해야 할 것입니다. 무엇보다 마음이 흔들리지 않게 확실히 다 잡아야 할 것입니다. 50년생 늦으면 늦는다는 말을 꼭 해주세요. 62년생 예상했던 것과는 다른 결과가 나와서 다시 계획을 수정해야 합니다. 74년생 장래가 유망하게 됩니다. 초조해 하지 말고 성심으로 기다리면 만사형통입니다. 86년생 아직 때가 무르익지 않았습니다. 장기적인 계획을 세워야 가능성이 있습니다. 98년생 신중하게 대처해서 일을 깨끗하게 마무리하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토끼띠 모든 일에는 시련이 있기 마련입니다. 인내는 쓰고 열매는 달다는 것을 상기하며 지금의 고비를 잘 극복해야 할 것입니다. 끝까지 최선을 다해 지금의 어려움을 극복하세요. 51년생 그토록 간절히 원하던 답을 듣게 될 것입니다. 세상이 다 내 편이 된 것 같습니다. 63년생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속마음을 다 보여주지 마세요. 75년생 감정적인 행동은 경솔한 실수를 유발할 수 있음을 명심하고 자제해야 합니다. 87년생 노력의 대가를 충분히 받을 수 있으니 열심히 뛰어야 합니다. 99년생 다소 먼 길을 돌아서 온 감은 있지만 뜻을 이룹니다.
용띠 주위 여건이 좋지 않은 상황에서 일이 추진됩니다. 그러나 좌절할 필요는 없습니다. 꿋꿋이 밀고 나가야 합니다. 끈기 있는 도전이 머지않아 결실을 맺게 될 것입니다. 52년생 물은 트는 대로 흐릅니다. 생각한 대로 계획대로 이루어집니다. 64년생 아랫사람과 화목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이해하고 참는 것이 제일입니다. 76년생 육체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힘든 일이 있겠습니다. 88년생 어렵던 일들이 해결되니 바라는 바를 이루게 될 것입니다. 00년생 다시 생각을 해보아도 결국은 크게 바꿔지지 않을 것입니다. 뱀띠 얻기만 할 수는 없는 법입니다. 얻는 것이 있다면 잃는 것도 있습니다. 작은 것을 잃고 큰 것을 얻기 위해 현명한 판단을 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또한 비록 조금 더 잃는다고 낙심할 것까지는 아니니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53년생 건강을 위해 한 번쯤 고민해 볼 필요가 있는 날입니다. 가벼운 체조도 좋습니다. 65년생 참견하지 말고 상대의 말을 주의 깊게 들으세요. 77년생 아끼는 마음에서 하는 행동이라도 받아들이는 입장에서는 도리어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89년생 빠짐없이 있는 그대로를 말해야 통할 것입니다. 01년생 입이 방정이라는 말을 몸으로 느끼는 날이 될 수 있습니다. 말띠 서둘러 진행한다고 모든 것이 빨리 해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새로운 것을 시작하기에 앞서 충분한 조율의 시간을 가지세요. 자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조금만 낮춘다면 잘 해결될 것입니다. 54년생 다시 한번 상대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세요. 발상의 전환을 해야 해결책도 보입니다. 66년생 먹는 것 하나도 몸을 생각해 신중하게 선택하고 잘 챙겨야 합니다. 78년생 아직도 기회는 열려 있습니다. 진솔한 대화가 막힌 물꼬를 틀어줍니다. 90년생 신경 쓰지 않으려 해도 자꾸 의식하게 됩니다. 02년생 자신의 일도 아닌 것으로 흥분하지 마세요. 양띠 경제적인 면에 있어서의 안정을 기대해도 좋습니다. 기대했던 것 이상의 결과를 있을 것이고 생활을 영위해 나가는 데에는 아무런 지장이 없는 수준이 될 것입니다. 55년생 하고자 했던 일을 잠시 뒤로 미루는 것이 좋겠습니다. 67년생 우물쭈물하다가는 되던 일도 안 될 수 있으니 강단을 가져야 합니다. 79년생 신념을 가져라. 공익을 먼저 생각하면 결국 자신에게 득이 됩니다. 91년생 마무리는 확실히 해야 합니다. 무심코 잘못 본 일이 문제될 수 있습니다. 03년생 심리적으로 편안해져가는 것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원숭이띠 자신의 당신의 능력만으로도 충분히 성과를 얻어 낼 수 있으며 주위를 감동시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자신감이 부족한 것이 안타깝기만 하니 망설임 없이 적극적인 자세가 필요합니다. 56년생 의욕이 넘칩니다. 처음이 좋아야 끝도 좋은 법이니 계획을 잘 세워야 합니다. 68년생 뜻하지 않게 찾은 해결책이 그간 어려움을 해결하게 됩니다. 80년생 말 한마디가 상대의 마음을 아프게 할 수 있으니 단어 하나에도 신중을 기해야 합니다. 92년생 지레짐작하지 마세요. 상황을 다시 잘 살펴보아야 합니다. 04년생 매사에 바쁘고 분주하여 피곤하나 일하는 보람이 있습니다. 닭띠 마주하고 싶지 않다 하여 피할 수는 없습니다. 의지만 있다면 아무 일 아닌 것처럼 행동할 수 있습니다. 침착하게 평상시대로 생각하고 행동하세요. 57년생 거절하기 힘든 제안을 받게 되니 마음의 갈등이 생깁니다. 69년생 마음속에 있는 말을 다하고 나면 속이 후련해집니다. 81년생 행운을 만나게 되니 가슴이 답답했던 일들이 풀립니다. 93년생 분위기를 주도하세요. 주위의 호응도 얻게 됩니다. 05년생 처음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어려운 상황에 부딪힙니다. 개띠 바쁘다는 핑계로 소홀했던 지인, 친구들과의 자리를 마련해 보세요. 세상은 혼자 사는 것이 아니기에 돈독한 관계가 후에 크게 도움이 될 것입니다. 58년생 가급적 한 가지 일로 승부를 보는 것이 좋습니다. 70년생 지금은 소비를 줄이지 않으면 지탱하기 힘들어집니다. 82년생 대접을 안 하는 아랫사람에게 대접을 받으려고 하니 문제가 생깁니다. 94년생 의외의 도움을 받게 되는 행운의 날입니다. 좋은 사람과 인연이 닿습니다. 06년생 새롭게 시작하는 마음으로 차근차근 움직여야 숨통이 트입니다. 돼지띠 나의 성실함이 주위의 활력소가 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를 좋아하게 되는 것이니 더 많은 사람들과의 대인관계를 위해 노력해야 할 시기입니다. 좋은 선순환 관계가 될 것입니다. 59년생 이 또한 다 지나가리라 생각하고 편하게 받아들이세요. 71년생 마음의 안정을 구하는 것이 급선무입니다. 미리 대처하는 방법을 세워두어야 무난히 넘어갑니다. 83년생 조용히 가만히 있는 편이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좋을 듯 합니다. 95년생 걱정거리 중 하나를 해결하게 됩니다. 어깨에 있던 짐을 내려놓은 것 같아 편해집니다. 07년생 여러 사람이 모인 곳일수록 언행에 특별히 신경 써야 합니다. 이상 풍수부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